샬롬.
샬롬.
네, 씨투씨 미디어교회 위드갓 큐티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벌써 위드갓 큐티를 한 지 다섯 달이 되었는데요. 그동안 로마서, 룻기, 요한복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동안 나눴던 그 큐티 본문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은혜를 짚고 넘어가는 리마인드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와.
와.
<laughs> 네, 이 시간에는 그동안 나누었던 큐티들에 대해서 함께 나눌 텐데요.
와!
특별히 오늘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그동안 큐티를 준비하시면서 어떤 부분들이 은혜로웠는지, 그리고 또 어렵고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우대 목사님부터 네, 나눠주실까요?
<laughs> 네. 어, 아니, 저는 요 하면서 조금 이제 이거를 촬영도 다 저희가 하고 <laughs> 편집도 다 저희가 하고 말씀 준비도 다 저희가 하잖아요. 저는 이제 그걸 매일 한다는 게 조금 아, 쉽지는 않구나. 이거 벌써 사월부터 해왔으니까 그거 좀 쉽진 않다는 생각을 좀 해왔습니다.
<laughs> 네, 어, 편집에 그리고 또 녹화 촬영, 그 다음에 또 말씀까지 준비하는 게 쉽지 않은 과정이었는데 그래서 더 은혜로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이한나 목사님, 네, 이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 또한 이유대 목사님처럼 말씀처럼 이렇게 어, 편집, 제작 이 모든 과정을 혼자서 감당하려다 보니까 버겁기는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주 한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조금이나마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쉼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진아 전도사님.
네, 저도 역시 편집이 또 <laughs> 준비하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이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위드가, 어, 위드가 큐티를 통해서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이 이게 흘러갈 수 있는 통로가 생겼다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았고 또 말씀을 전하는 저도 어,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음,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어, 힘, 과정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 큐티를 통해서 어, 저희도 많은 보람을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먼저 로마서를 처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자, 로마서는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성경입니다. 네, 어, 이 로마서를 하시면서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우리 이한나 목사님 한번 나눠주시겠습니다.
어, 로마서는 바울에게는 참 특별한 어, 서신서입니다. 로마는 어, 왜 특별하냐? 이제 바울이 원래 어, 전도를 하고자 했던 목적지는 스페인이었습니다. 스페인까지 어, 선교를 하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는데 본의 아니게 로마에서 잡히게 되고 로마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마지막 그의 사역지인 셈이죠.
그러다 보니까 로마서는 어, 좀 더 애틋한 곳이 아니었을까, 로마 교회는 바울에게 그런 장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서신서들과 차이점이 있다면 로마서는 다른 서신서들은 그 지역에 방문하고 와서, 예를 들면 이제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 방문하고 와서 그 교인들 사이에 있는 문제점을 전해주고 해결해주고 또 조언을 해주는 그런 서신서인 반면에 로마서는 다녀오지 않았던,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던 로마 교회에 바울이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나보지 못했던 이들에게 보내는 편지인지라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복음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는 사역의 마지막 지점에 쓰여진 책인지라 어느 정도 바울이 예전에 젊고 혈기왕성했던 모습보다는 노년에 숙련되고 성숙한 그의 신앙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통해서 좀 더 바울의 신앙도 엿볼 수 있고 복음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받는 구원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더욱더 자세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저희가 위드갓 큐티를 하면서 성도님들께서는 과연 어떠한 은혜를 받고 계실까라는 게 가장 좀 궁금했었는데요. 어, 이 시간 정혜영 집사님께서 위드갓 큐티, 특별히 로마서를 통해서 어떠한 어, 은혜를 받으셨고 위드갓 큐티에 대해서 어떠한 어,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꿈의 교회 정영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저는 로마서 어, 강의를 들으면서 제일 마음에 와닿았던 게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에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로다. 이 말씀이 굉장히 그 마음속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이제 마음속에 품고 있는데 이제 이우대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길래 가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다 크리스찬 집안이에요. 근데 이제 각자의 이유로 인해서 어, 하나님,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교회에 이제 각자 사정으로 못 나가는 사람이 이제 몇 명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가족이 안 믿는 사람이면은 좀 말씀 전하기가 좀 어려, 이제 쉬-, 쉬울 수는 있지만 믿는 사람한테 하나님을 잘 믿고, 믿고 있냐, 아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는 말씀을 전하는 게 참 이게 좀 어려워요. 이게 좀. 그래서 가만히 있었는데 이윤대 목사님이 가족 이야기를 하시길래 아, 지금이 때인가 보다 해서 가족한테 일단 먼저 동생한테 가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 생각했던 것보다 하나님하고 멀리 이제 떨어져 있던 시간이 좀 길어져서 그런지, 어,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씨투씨 예배, 저희 꿈의 교회 예배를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고, 그 다음에 예배 드릴 것을 권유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어, 전하는 이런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준비를 다 하셨고 그거를 들었을 때 그냥 제가 실천을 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은 그냥 이루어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일하시는 거에 제가 잠깐 동참을 해서 그 일하시는 거를 봤는데 이게 동참하는데도 너무 좋았고 저희 동생이 이제 살아나는 게 다시 한번 또 그 표정이 밝아지는 게 보이니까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부도 같이 동참을 해서 이제 예배도 드리고 등록도 하고 목사님한테 기도도 받고, 네, 그렇게 해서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큐티를 하면 그냥 이렇게 듣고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실천을 하게 되면은 저한테 오는 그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또 그 기쁨으로 하루 또 살아가고 그걸로 인해서 제가 실천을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살아나는 것도 있고, 예, 그래서 꼭 큐티는 하면서 실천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음, 복음이라는 것을 그냥 마음속에만 잊지 마시고 그냥 저희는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네, 하나님이 저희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어, 예수님이 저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돌아가셨고 저희 죄 때문에 돌아가시면서 그걸로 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네, 저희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기 때문에 저희는 그것만 믿고 그냥 따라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솔직하게 어, 이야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위드갓 큐티를 통해서 어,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로마서에 이어서 룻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룻기는 이방 여인이었는데 어, 이방 여인이지만 또 보아스와 결혼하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의 조상이 된 여인이죠. 어, 룻기를 통해서 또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우리 이우대 목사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그 룻기는 이제 다른 성경 이야기들이 보통 뭐 족장이라든지 사사라든지 좀 이렇게 왕 같은 민족의 지도자들이 어, 주인이 되는 흐름들이었는데, 어, 여성이고 과부인, 또 특별히 여성이라 그래도 또 에스더처럼 왕비나 이런 게 아니라 과부인 두 사람이 주인공이 되는 되게 일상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쓰여져 있어서 공감이 많이 되고 또 친근하게 느껴지기도 했었는데요. 아, 그런 의미에서 룻기의 주제는 이제 자비, 헤세드를 이제 누가 어떻게 베풀었는가인데, 전체 내용으로 보면은 보아스가 헤세드를 베풀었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또 보아스는 룻 보고 당신이 헤세드를 참 베푼 게 너무 좋았다 이렇게 칭찬해주는 장면들이 여러 번 등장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아, 룻 친족인 입장에서 어, 보아스가 자기 친족인 나오미를 룻이 잘 돌봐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의미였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방 여인인데 또 이 룻이 하나님의 헤세드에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다른 이웃들 또 다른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사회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헤세드가 룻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자비가 흘러가고 또 하나님의 자비를 받아들이는 이런 장면들이 굉장히 저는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우리 미디어교회 성도님이신 안목래 권사님께서 어, 룻기에 대해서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또 영상을 통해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귀한 간증 영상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샬롬. 저는 꿈의 교회 미디어 교인으로 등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육십 대인 안복래 권사입니다. 현재 두 딸과 남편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룻기 말씀을 큐티하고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룻기의 큐티 성경 구절이 룻기 일 장 십육 절인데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룻기의 그 신앙 고백인데요. 룻의 선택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룻의 이 선택에 대하여 저도 도전을 받게 되었고 제 인생의 변화에 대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룻이 처해 있는 환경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남편도 죽고 시아버지도 죽고 남편의 형님도 죽고 시어머니는 룻에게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하고 시어머니는 자기가 살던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시어머니인 나오미는 부도 명예도 아무것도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룻기 일 장 십육 절에 신앙 고백을 하고 시어머니와 시, 시어머니가 섬기는 하나님을 룻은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섭리를 이루어가는데 룻이 사용되었다는 점이 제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역시 주님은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나는 과연 이 환경에서 룻처럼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제 삶에 적용할 때 제 인생에 큰 계기가 되었던 것을 잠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고향이 부산이었고 남편의 생업의 어려움으로 거처를 옮겨 서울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사업을 시작한 남편은 다시는 재기가 힘들 정도로 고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생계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사간 나오미와 같이 더 회복할 수 없는 나쁜 상황으로 내려갔습니다. 함께 사업에 동참한 시누이와도 수없이 생긴 빚으로 돌이킬 수 없는 갈등을 갖게 되었고 살던 집도 넘어가고 거기다가 아이들은 학업도 계속해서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젊은 나이가 아니어서 건강의 어려움도 함께 왔습니다. 너무나 좌절되었죠. 이 시간에 비몽사몽인 정신으로 룻기를 읽게 되었는데 나오미가 처한 환경이 너무 비참했고 저희 힘들었던 상황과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조율하면서 위로를 받고자 말씀을 계속 읽게 되었습니다. 나오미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그 상황이 지금의 저보다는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나오미는 하나님의 날개 아래를 더 사모하더라고요. 또한 룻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룻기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에서 룻기의 믿음의 선택을 묵상하면서 룻의 선택과 믿음의 도전을 받고 제가 그 좌절에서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제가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오랫동안 장롱항에 있던 자격증으로 어린이집의 원장의 길을 주님께서는 열어주셨고 지금은 원장의 자리를 십 년간 지키고 오면서 아이들에게 축복할 수 있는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 큰딸은 북경에서 회사를 다니며 열방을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적용할 때 제 삶에는 어떤 은혜가 있었냐면 삶의 위기에서 우선 소망이 생기고 환경과는 상관없는 이 소망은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어려움이 지나간 과거의 어려움이 제가 아이들의 영혼에 대해서 품게 되었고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게 되었습니다. 지나간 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너무도 감사합니다. 살롬.
귀한 나눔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미선 집사님께서 또 영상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또 이어서 나눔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꿈의 교회 일 지역의 김미선 집사입니다. 평화. 네, 저는 요번에 위드갓 묵상 중에서 룻기를 묵상하면서 어, 사 장 십사 절에 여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 여인들이 나오미가 돌아왔을 적에도 맞이해주고 또 룻이 임신하고 아들을 낳을 적에도 어, 함께 찬양해 주면서 축복해 주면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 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성경 속에 나오진 않지만 이 여인들이 계속 룻과 나오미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자연히 내가 우리 꿈의 교회에 속해 있는 공동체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저희 이제 셀이라고 하는 저희 기쁨 육셀 공동체를 더 보게 되었어요. 근데 저희는, 어, 저희 안에서 정말 서로를 굉장히, 어, 위해주고 격려해주고 힘들 때마다 서로 도와주고 또 이렇게 중보도 해주고 하면서 지금 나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음, 그런 모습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헤세드 사랑이 우리 이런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때를 만난 것이 내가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큐티에서 삶에 적용을 할 때 그냥 그대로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 그대로를 전하고 또 행동을 합니다. 어, 룻기 묵상 중에 이한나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제의 결과는 오늘의 선택이고 또 오늘의 선택은 미래의 결과다. 어, 저는 그래서 항상 오늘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선택하고 나아가려고 늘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어, 큐티를 이렇게 말씀에 적용을 하다 보면, 어, 더 큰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 어, 지금 공동체 안에서 제가 이렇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대로 했을 때 그 공동체가 살아나는 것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특히 저도 그렇지만 힘들고 어렵고 굉장히 이렇게 지치고 이렇게 위기나 이런 속에서 생길 적에, 위기가 생길 적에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혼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외롭게 생각하고 나만 혼자다, 나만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 룻기의 그 여인들처럼 우리가 서로 이렇게 보담아주고 품어주고 말하진 않지만 함께 중보기도 해줌으로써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이런 것을 저 삶으로 그 말씀을 적용함으로써 상대방도 느끼고 느끼신 분들도 그것을 또 같이 나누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공동체가 자연스럽게 살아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굉장히 큰 은혜고 그게 감동이고 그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함께 한다는 것을 더욱 느껴가는 것이 뭐 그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저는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어, 음, 또 마지막으로, 어, 저는 또 이렇게 저의 은혜를 나누게 해주신 거에 너무 감사하고 저도, 어, 큐티를 통해서, 어, 하루하루 더 성장해 가고 하나님 더 만나가는 것 같아요. 큐티는 저에게 있어서 항상 설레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아가는 시간이고 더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고 또 하나님의 뜻도 알아가는 시간이고 오늘 하루 영적 전쟁 안에서 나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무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 위드갓을 통해서 은혜 받고 계시는 많은 성도님들 더욱더 큐티하는 그 자리를 사모하시고 더 구별되게 세상과 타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과 생각은, 어, 저는 그랬어요. 한 번도 그 타이밍은 한치의 오차가 없었거든요. 항상 옳으시고 완벽하셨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성도님들도, 어, 함께 그 은혜를 더욱더 누리시고 그 자리를 더욱더 지키셔서 늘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두 분의 간증이 정말 이 룻기를 더욱더 아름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어, 귀한 나눔을 통해서 어, 위드갓 큐티를 통해서 받은 은혜들이 많다는 것을 저희가 느낄 수 있었는데요. 어, 이어서 이제 마지막 어, 최근에 가장 어, 끝냈던 본문 요한복음입니다. 이 요한복음은 특별히 복음서에서도 어, 좀 특별한 위치를 어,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을 이한, 이진아 전도사님께서 예, 나눠주시겠습니다.
네. 제가 느낀 요한복음은 그 복음 그 자체인데요. 어, 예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찬 요한복음을 읽으면 예수님과 조금 더 가까워졌다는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어, 요한복음은 기독교의 핵심, 즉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선교의 시대의 그 어느 곳에서나 복음의 진리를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가장 보편적인 언어로 기록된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날에도 우리가 교회에서도 새신자에게 가장 먼저 읽을 것을 권하는 성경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어, 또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의 차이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어, 요한복음에는 기자의 설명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길게 등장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유대인들과의 논쟁에서 음, 자신의 입장을 어떻게 변호하시는가에 대한 내용이 타 복음서에 비해서 좀 더 길게 이어진다는 특징이 요한복음에는 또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스스로의 존재를 밝히시는 그 계시가 등장한다는 점에서 공관복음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특별함이 있는 요한복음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았는데요. 어, 이 시간에는 미디어교회 성도님이신 정경아 성도님의 간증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어, 간증을 나눠주시기 위해서 편지를 네, 보내주셨어요. 어, 우리 편지를 우리 따뜻한 목소리, 우리 감성 보이스 이우대 목사님께서 대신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음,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에 살고 있는 정경아 성도입니다. 늦은 나이의 학생이며 주부입니다. 늦게 시작한 공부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작년에 있었던 간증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한 번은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집 밖을 나오지 않는 집사님이 계셨는데요. 기도 응답을 받고 그 집사님 집에 가서 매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달이 넘어가면서 서서히 이 집사님의 우울증이 치유가 되어서 지금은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소식을 다른 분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정성을 다해 드렸던 예배를 통해 그 영혼에 대한 간절한 사랑을, 하나님의 놀라운 예배의 은혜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예배가 무너지고 있지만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초막이나 궁궐이나 예수님 모신 곳이 예배의 장소임을 깨닫고 예수님을 모시며 오늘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묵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편지지만 그 마음과 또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저희가 어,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어, 위드갓 큐티를 하시면서 댓글로 받은 은혜와 또 결단을 나눠주시는데요. 이 시간에는 이진아 전도사님께서 어, 특별히 요한복음 큐티 관련해서 성도님들께서 어떠한 내용을 댓글로 나눠주셨는지 함께 네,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월 삼십일일에 요한복음 큐티를 하신 장영자 성도님의 댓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 저에게도 영의 눈을, 영의 귀를, 영의 심령을 열어주시어 깨닫는 영적 삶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 믿음이 성숙되어지길, 장성한 믿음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하고 받은 은혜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어, 하나 더 있는데요. 팔월 십이일에 요한복음 큐티를 하신 정경아 성도님의 댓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제 자신이 죽어야만 서, 어, 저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값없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 사랑 나누어주며 예수님의 온전한 그 사랑 나를 낮추고 타인을 높이는 것은 이기는 것보다 져주는 것 그 삶이 행복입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는데 어, 저희가 사실 댓글을 하나하나 다 보고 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어, 큐티를 보시면서 좋아요와 또 댓글로 은혜를 나눠주시면 더욱더 풍성한 큐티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네, 저희가 요한복음 이어서 다음 큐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요한복음에 이은 다음 본문은 어디일까요? 우리 이한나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네, 여호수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 본문은 여호수아입니다. 어, 이제 저희가 다시 구약으로 넘어와서 여호수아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어, 큐티를 더욱더 은혜롭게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꿀팁을 저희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우대 목사님.
어, 네, 저희가 성경 본문을 새번역 성경으로 하고 있는데 꼭 새번역 성경이 없으시더라도 저희 영상을 통해 충분히 말씀을 보실 수 있으니까 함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진아 전도사님.
네. 설교 이후에 나눔과 묵상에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한나 목사님.
네, 어, 큐티의 꽃은 나눔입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을 정성스럽게 올려주시면 그 댓글을 통해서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큐티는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네, 설교도 중요하지만 이후에 묵상과 질문, 그리고 그것을 통해 삶에 적용하는 것이 정말 큐티의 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작되는 여호수아에도 함께해 주시고 댓글로 은혜들을 나눠주시면서 결단하시고 또 무엇보다 묵상 질문까지 네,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큐티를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 여호수아 큐티를 통해서도 위드갓 큐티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큰 변화와 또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내일부터 위드갓 큐티 여호수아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호수아에서 만나요. 자, 다시 시작.
어, 어, 네. 음, 네.
하나, 둘, 셋. 그럼 여호수아에서 만나요.
여호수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